소금 먹어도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. 안 된다 이렇게 많은데요. 소금이 건강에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건 다 알고 있잖아요. 그죠? 많이 먹었을 때. 설탕, 아까 말씀드렸죠. 설탕 안 먹는 거. 식용유 많이 쓰면 안 좋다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. 고추장. 그러면 이걸 아예 안 쓰면 어떻게 될까요? 너무 서글픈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. 먹을 게 없는 거야. 안 그래도 입맛도 없고 기분도 꿀꿀한데. 그래서요, 안 좋은 줄 알고 조금만 쓰는 거예요. 그리고 쓰는 거는 가급적이면 좋은 걸 쓰는 거예요. 소금은요, 절대로 제가 보기에 이 정제염이 이게 제일 안 좋아요. 그래서 외식하지 말라는 거예요. 가급적 한 200일 정도 못 만들 때 200일 정도 암을 딱 완전히 굶겨서 기세를 꺾어서 성장을 멈춰야 되거든요. 소금은요, 천일염 쓰시면 돼요. 그냥 되게 쉬워요. 복잡하게 비싼 뭐 무슨 죽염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제가 보기에는. 저도 옛날에 이거 공부, 소금이 공부하면은 엄청 많습니다. 저 이거 거의 한두 달 공부해가지고요. 예전에는 제가 저하고 아무 관련이 없지만 객관적으로 이 소금이 제일 좋아 해가지고 그거 추천도 하고 그랬었어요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차피 많이 안 먹는 건데 뭐가 그렇게 중요해? 더 중요한 거는 탄수화물인데? 요즘 이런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당연히 좋죠. 좋은 거 알아요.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거는 그거의 100분의 1도 안 돼요. 실제로. 그 중요성을 놓고 보면요. 너무 사소한 거야. 근데 맨날 이런 것만 신경 써. 왜 이게 할 말이 많거든요. 썰을 풀기가 좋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강조를 많이 하는데요. 이런 의미 없어요. 다 사소한 거예요. 소금 좀 먹어도 돼요. 대신 좋은 거 먹자. 천일염 먹자. 무슨 뭐 1300도 이상에서 몇 번 구운, 그리고 뭐 또 제가 옛날 공부할 때는 뭐는 1300도까지 그 가마를 가봤더니 1300도까지 못 올리는데 1300도까지 올리고 있다 뭐 주장도 하고 9번을 했느니 10번을 했느니 10번을 하면은 뭐가 생기고 의미 없습니다. 그런 거 하다가 준비 운동하다 쓰러지시거든요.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소금은 천일염 쓰세요. 천일염. 구웠건 안 구웠건 무조건 천일염 쓰시면 돼요. 설탕은요. 설탕 빼놓고 음식 만들면 힘들잖아요. 그러면은 스테비아 있어요. 스테비아. 스테비아 추출물. 그거 드시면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. 그것도 많이 쓰시지 마시고요. 근데 이제 제품 구할 때 스테비아 추출물이라고 해가지고 샀더니 올리고당이 한 50% 들어있고 이래요. 그런 거는 절대로 피하시고요. 100%짜리로 사시면 돼요. 스테비아 100%. 식용유 어차피 많이 안 쓰잖아요. 그럼 뭐 가급적이면 비싼 거 사시면 돼요. 이거는.
그리고 절대로 식용유 통에 이렇게 하면은 너무 막 이렇게 쫙쫙 흘러내리잖아요. 그러지 마시고요. 이건 스프레이를 하나 사세요. 스프레이 사가지고요. 이거 쪽쪽 뿌려가면서 쓰세요. 이렇게. 그럼 조금만 써도 되거든요. 아예 안 쓰지 마시고요. 식용유 몸에 안 좋은지 다 알아요. 뭐 그렇다고 이거 안 쓰면은요. 실제로 우리 무슨 음식들이요. 대부분 다 무슨 볶음 거의 다 이래요. 우리나라 음식이. 거기에 그 정도 들어가도 됩니다. 이런 건 되게 사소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인터넷에 유튜브에 보면은 식용유는 암 환자의 적 이렇게 나와서 식용유 다 빼놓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작은 걸 너무 많이 강조한 거예요. 오히려 중요한 거에다가 신경 쓰세요. 진짜 중요한 건 뭐라고요? 당이요, 당. 이런 거는 그거에 100분의 1도 안 돼. 이거 100번 어기는 게 그거 한 번 어기는 거하고 같아요. 그럼 이거는 한 10번 어기고 내가 안 한 것처럼 해도 티도 안 나요, 솔직히. 이런 거는요, 그냥 넘어가세요. 사소하게. 그렇지만 알고 넘어가시라는 거죠. 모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. 고추장이 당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고추장도요, 좋은 줄 알고 드시는 분이 있는데 좋지 않거든요. 고추장도 조금만 쓰세요. 조금만.